인생 맛이 바로 이 술맛이야. 최영철. 김해룡 선생님은 내가 연변대학을 다닐 때의 담임 선생님이시다. 선생님께서 올봄에 세상을 뜨셨다. 비보를 뒤늦게 들은 나는 눈물만 흘릴 뿐이었다. 선생님은 나에게는 선생님이시자 형님 같은 분이시다. 개학 첫날 저녁에 선생님께서 날 집에 오라고 하셨다. 댁에 도착하니 사모님께서 날 보고 아바이 대학생이 왔구만 하고 농담 섞인 말씀을 하시며 반겨주셨다. 선생님께서는 싱글벙글 웃으시면서 날 맞아주셨다. 구들엔 밥상이 차려졌는데 술잔 2개가 놓여 있었다. 난 다소 어안이 벙벙해놨다. 시키는 대로 밥상에 앉으니 선생님께서 손수 첫 술잔에 술 따라주시면서 넌지시 물으셨다. 술 좀 마시오? 예, 좀 마십니다. 나의 대답에 선생님께서는 허허 웃으시면서 말씀하셨다. 영철이를 데려와서 흑룡강에 모집하러 갔던 두 선생이 몰려대고 있다오. 술친구를 데려왔다고 하면서. 내가 어색한 웃음을 짓자 선생님께서는 웃으시면서 내가 뽑힌 사연을 들려주셨다. 흑룡강에 모집하러 가셨던 두 분께서 성적 순서로 남자 응시생 5명과 여자 응시생 5명을 뽑고 신상 등록서를 찾아보셨단다. 최영철, 1946년 3월 출생. 두 분께서는 머리를 저으며 나이가 너무 많다면서 나의 이름을 지웠단다. 그런데 하루가 지나자 생각이 바뀌었다. 중앙에서 문화대혁명전의 고중졸업생은 나이가 많아도 시험을 치를 수 있다고 했다. 그러니 시험 성적이 좋으면 뽑아야 한다. 이렇게 나의 이름은 다시 합격 명단에 오르게 되었다는 것이다.
그런데 하루도 지나지 않아 또 지워졌단다. 학교에 돌아가면 술 친구를 데려왔다고 문제시 될 수 있을 것 같아서란다. 처사가 찝찝함을 느낀 두 분은 흑룡강 신문사를 찾아가 윤흥순 사장의 의견을 들어보셨다고 한다. 윤 사장의 대답은 명료했다. 최영철의 성적이 좋으면 입학시키는 것이 마땅하다. 졸업 후 우리가 받겠다. 이런 과정을 거쳐 내가 입학했다고 알려주셨다. 며칠 후 선생님께서는 또 나를 집에 초대해 주셨다. 술이 몇 잔 돌자 선생님께서는 불쑥 물으셨다. 영철의 수학 성적이 왜 높나? 고중 때 수리와 공부에 열중했습니다. 아, 그래? 그럼 수학학부로 갈 생각이 없나? 나는 선생님께서 이처럼 자상히 관심하리라곤 생각지 못했다. 선생님, 감사합니다. 그런데 아차, 졸업 후 흑룡강 신문사에서 받겠다고 한 걸 깜빡했어. 그렇게 되면 좋은 일이지. 여름방학에 집으로 돌아온 나는 가슴 아픈 일을 목격했다. 마을에 얼음과자 장사가 왔다. 2살짜리 작은 아들이 엄마 보고 사달라고 떼를 쓴다. 얼음과자 하나에 3전씩 할 때였다. 아내의 손에는 3전도 없었다. 가슴이 칼로 난도질하듯 아팠다. 나는 집으로 돌아온 아내에게 말했다. 가정을 돌보려면 통신학부로 옮겨야겠어. 옮기면 집에서 공부하고 방학에 학교에 가 시험만 보고 성적이 합격되면 같은 졸업장을 탈 수 있어. 새 학기부터 통신학부로 옮기는 것이 좋을 것 같소. 아내는 다른 의견이 없었고 형님도 그렇게 하면 좋겠다고 했다. 나는 개학 이틀 전에 학교에 가서 선생님을 찾아가 내 생각을 털어놨다. 선생님의 얼굴은 삽시에 굳어졌다. 좀 지나 선생님께서는 생각밖에 말씀을 하셨다. 가정생활이 어려운 것 같은데 내일부터 우리 집에서 밥 먹고 남은 식비는 집에 보내요.
나는 머리가 땡 해놨다. 그리고 바로 도리머리를 저었다. 선생님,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. 곤란을 극복하고 견지하겠습니다. 눈물에 젖은 나의 얼굴을 보시면서 계속 말씀하셨다. 이번 학기 중간부터 나이 많은 학생들은 10일간 집에 가서 가정일을 도와주오. 갈 때 나한테 알리지 말고 반장한테만 알리면 돼요. 내가 반장한테 말할게. 선생님께서 농촌 사정을 잘 아시리라곤 꿈에도 생각 못했다. 그때 마을에서는 모내기와 벼가을에 정량제를 시행했다. 즉, 노력당 임무와 시일을 정하고 그 시일 내에 끝내지 못하면 벌금도 안긴다. 도와줄 일손이 없는 아내는 모내기철에 새벽에 일터로 나가 밤늦게 집으로 돌아왔다. 이렇게 일하는 아내를 도우라니 얼마나 좋았던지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다. 가을 도움을 끝내고 학급으로 돌아오니 또 반가운 일이 날 기다리고 있었다. 그 사이 선생님께서는 한 여학생을 시켜 못 들은 각 과목의 강의를 내 필기장에 써놓도록 하셨다. 4년간 선생님의 관심과 동창들의 도움으로 무난히 졸업장을 받았다. 졸업 후 나는 두 번 선생님 댁을 방문했다. 1988년 10월에 성직속 단위에서 받은 모범일꾼 표창장을 들고 갔다. 진붉은 표창장을 보신 선생님의 얼굴엔 반가운 웃음이 떠올랐다. 영철이 참 대단하오. 선생님께서는 나의 손을 잡고 흔들면서 축하해 주셨다. 그때 가슴이 얼마나 뿌듯하던지. 1990년 8월에 2차 방문을 했다. 무더위로 선생님께서는 러닝 차림으로 날 맞아주셨다. 날씨가 너무 더우니 영철이도 러닝 차림을 하게. 구들에 올라가지 말고 있는 대로 주방에서 상 놓고 먹기요. 밥상은 주방 바닥에 차려졌다.
나는 들고 간 술병과 안주를 꺼내 밥상에 차려놓았다. 53도 술, 참 귀한 술이구만. 그날 저녁에 무더위 속에서 낮은 쪼꼴상에 쪼그리고 앉아 그 독한 술 한 병을 구불냈다. 그 이듬해 선생님께서는 답사 방문으로 할빈으로 오셨다. 그때도 무더운 여름이라 우리 집에서 또 러닝 차림으로 53도 술을 밤늦게까지 마시면서 이야기 주머니를 풀었다. 술 세 잔을 마신 선생님께서는 불쑥 물으셨다. 영철이, 인생 맛이 무슨 맛인지 아오? 예? 무슨 맛입니까? 나의 물음에 선생님께서는 술잔을 들고 대답하셨다. 인생 맛이 바로 이 술맛이야. 라고 대답하시면서 또 한 잔을 쭉 마셨다. 나도 뒤따라 통쾌하게 한 잔을 굽냈다. 우리는 인생 맛을 즐기면서 추억의 호수 속에서 밤늦게까지 헤엄쳤다. 그때의 만남이 마지막 상봉일 줄 누가 알았으랴. 아, 가슴이 미어진다. 선생님께서 세상을 뜨셨다는 비보에 억장이 무너졌다. 그날 저녁에 나는 선생님께 53도 술 한 잔을 부어드렸다. 나는 세 잔을 마신 후 나직히 기원했다. 김해룡 선생님, 하늘나라에서 사모님과 함께 편히 쉬십시오. 김해룡 선생님, 미안합니다. 감사합니다.